두잔 계속해서 빨리요. 안녕하세요, 주식황소 유튜버 자, 주가가 굉장히 싸고요, 보면. 음. 자, 이 부분 한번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순 어, 운전자본이 시가총액보다 클 때 그 기업을 매수하는 어, 것이다. 자, 순운전자본이란 현금, 매출 채권, 어, 재고자산과 같은 기업의 이 유동자산에서 어, 유동부채를 차감한 잔액을, 어, 잔액을 말한다. 음. 뭐 시가총액이 천 원, 천 원인데, 예, 천 원인데 유동자산이 이천 원이야. 그러면 어, 굉장히 좀 안정적인 그런 어떤 기업이죠. 그러므로 어, 이론, 이론상 투자자들은 기업의 주식을 어, 전부 어, 살 수 있고 어, 유동자산을 현금화할 수, 어, 현금화할 수 있으면 어, 부채를 청산하고도 어, 기업의, 기업과 약간의 현금을 어, 남, 남길 수, 남길 수 있다. 결국 투자자가 수중에 있던 자본으로 비용을 지불, 지불하고도 돈이 남으니 그 기업을 공짜로 매수한 것이나 다름없다. 어. 공짜 좋아하면 머리 벗겨지는데 법이요. 예. <laughs> 저도 지금 머리 벗겨지는 거 조심해야 돼요. 아, 이런 어떤 부분. 음, 순 자손이라고 나오네요. <laughs> 이런 어떤 부분. 에, 그리고 어, 가치 투자는 자 보면 자 보면 어, 가치 가치 투자 어, 투자가 추구하는 것은 저가 매수다. 어, 그렇죠. 그러니까 이게 위대한 형들의 책을 이게 꾸준하게 읽어야 돼. 그래서 순 윤동자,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, 그렇죠. 기업이, 이 기업이 순 운전자산이 막, 어, 이천 원인데 막 시가총액이 천 원이면 천 원이 예, 안전마진이 남잖아, 보면. 그런 어떤, 어, just feeling을 들이대라는 그런 어떤 부분. 어, 그 벤자민 그레이엄 형이 그런, 어, 하나의 위대한 발상을 했죠. 그 위대한 발상이 되게 막 커다란 건 아닌, 단순하지만 뭔가 어떤 보호받는 그런 어떤 위대한 발상을 해갖고 그 형이 막 돈을 많이 벌었죠. 근데 그 형이 그 성장주 투자해갖고 가이코인가? 가이코는 한 이천 배 이상 뻥튀기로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하더라고요. 뭐, 음.
아, 나도 좋은 세상 오겠지. 나도 열심히 해야지. <laughs> 나 왜 학고 가? 응, 또 닦네. 응, 그래도 열심히 해야지. 그래서 장기 평선의 대, 대바닥선에서 다시 한번 좀 터닝하는. 뭐 시장이 한번 잭팟 터지면 난리 나지 보면. 어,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이 안 된다고 많이 얘기해주면 되지 왜 안 돼 보면. 음. 그래서 탄핵 정국의 예, 직격탄인데, 아니 탄핵 정국의 이 주식쟁이는 저는 뭐 주식시장에 들어와갖고 난 절대 부정적인 사고 아니야. 나 언제나 긍정적이야. 어, 그렇게 해서 긍정적인 사고 할 겁니다 보면. 그래서 다 좋아져. 탄핵 다 끝났나 보면? 끝나지. 끝날 때가 오지 보면. 다시 대통령 뽑고 다시 하겠지 보면. 음, 걱정하지 마 보면. 다시 우리 대한민국은 다시 에, 좋아집니다. 너무 상심하지 마 보면. 음. 그렇게 해서 주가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낮은 상황에서 음, 그렇게 우려해서 그래서 쉽지 않을 가능성이지만 에, 다시금 좀 좋아질 수 있는, 그래서 주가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일봉 상황에서 바닥선이죠 보면. 바닥선에서 어, 다시 한번 굉장히 터닝이 세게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어떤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. 감사합니다. 뿅.